자 일단 영상을 보니까 엄청나게 맛있는 빵이 있어갖고 바로 한번 일단 똑같은 걸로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이거네 이거 야제가 라이스 가봐 막... 오 이게 일단은 영상에서 봤는데 뭔지 모르, 모르겠는데 뭔가 맛있어 보이더라고 오 찹쌀 같은데? 음 맛있는데 이거? 이게 찹쌀 약간 도넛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안에는 팥 뭔가 약간 한국의 약간 찹쌀 도넛 같은 느낌은 보통 약간 빵가루 느낌이 좀더 강하고 약간 설탕 같은 것도 좀 뿌려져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덜 달아 굉장히 약간 고소한 느낌 그리고 개당 한 250원 정도? 가격도 싸요 자 그럼 이제 바로 한번 다른 걸 먹으러 한번 가볼게요 여기 디저트가 일단 나름대로 좀 맛있는 집인 것같아갖 일단 찾아왔는데 지금 날씨가 좀 더우니까 좀 시원시원하게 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종류가 엄청 많네 어 이거 맛있게 보인다 약간 망고 빙수 느낌인데? 이게 약간 광저우식 디저트 느낌? 근데 이게 사이즈가 좀 작아 인당 딱 하나씩 먹는 게 그냥 딱 그런 사이즈? 와 일단 이거 하나 나왔는데 오우씨 이게 딱한 3,200원 정도. 오, 이게 약간 밀크 베이스에다가 약간 파 들어있고, 망고에다가 뭐떡 같은 거 들어있는 딱 그런 느낌? 오, 비주얼이 괜찮아 보여. 일단 국물 한 번. 오. 야, 이거 그건데, 그거? 타로? 그, 보라색. 또 파란 게 이제 떡. 이제 이게 망고. 음 너무 맛있는데? 야 이게 팥이 아니라 약간 밥알같이 생겼는데? 야 이거 쌀이네 그 있잖아 흥미 흥미 오 근데 달달하니 괜찮아 음 달달한 약간 밥을 먹는듯한 느낌? 어 근데 또 생각보다 또 괜찮아 왜냐면 한국에서도 식혜 먹잖아요 식혜 딱 그런 느낌처럼 약간 그런 달달한 디저트류가 아닌가 음. 야 일단 그리고 요 친구, 야, 이건 그냥 망고빙수야, 그냥. 음, 이거 내가 생각했던 망고빙수의 맛은 일단 아니다. 왜냐면은, 이 우유 요, 얼음 베이스가 우유 맛보다도 약간 바닐라 향에 가까운 느낌? 이게 뭐지? 아이씨. <laughs> 야, 자, 오子給我換一下 야, 이거 뭐지? 야, 이거 잉크 아니야, 잉크? 와, 씨. 남자답게 어, 남자는 일단 이런 걸 크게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. 야, 아, 그래도 시원해, 일단. 그리고 이제 광저우가 이제 날씨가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. 아, 이런 거 먹으니까 진짜 좋긴 하네. 시원해서. 아, 근데 이거 와 이거 좀 많이 찝찝한데 이거 진짜? 자 일단 남자답게 여기 베이징 무라는 곳에 왔는데 자 일단 배가 좀 많이 고프기 때문에 일단 먹을 거를 좀 먹으러 일단 좀 가볼게요 와뭘 어, 먹어야 되지? 이쪽 라인이 보니까 약간 먹자골목 느낌이네 <목소리> <목소리>

오징어 근데 이거 나뭇가지 아니야? 야 이런 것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스트레스 열어 열어 아. 오 나왔어 나왔어 오 야씨 야 비주얼 좋은데? 여기다가 또확 그냥 남자답게 야 옥수수부터 야 맛있는데? 야, 이거는 소고기 야 이것도 맛있어 제대로야 제대로야 야 이거 오징어 오징어 야, 맛있어, 맛있어. 소스가 너무 내스타이야 그냥 중국 양꼬치 먹을 때 약간 그런 소스 느낌인데, 어, 맛있어. 나뭇가지 같이 떨어지는데? 진짜 그냥 아기자기한 녀석. 완전 그냥 먹는 것 같지도 않아. 다 먹었네. 와, 근데 야, 이거 먹으니까 배가 막. 더고파 자, 일단 소세지가 일단 나왔는데 와, 이거 진짜 일단은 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친 듯이 양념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. 야, 이거 좀 매울 것 같긴 한데. 우리가 먹는 약간 독일식 소세지의 느낌이 아니라 약간 중국의 약간 그런 향이 있는 좀 중국식 소세지 느낌. 거기다가 이 바깥에 있는 이제 고춧가루 소스. 광동식 밀크티 아무래도 여기 광저우에 왔으면 이제 광저우식의 밀크티도 한번 먹어봐야죠 보통의 밀크티랑은 좀 다른 느낌 밀크티에서 약간 광동의 맛이 느껴지는 딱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이제 펄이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가고 그냥 스무스하게 약간 씹히는 딱 그런 느낌 이야 여기 보니까 라오 광저우 샤시 광저우의 터서 사야지 저 뭐야 여기 음식점 냄새가 보니까 약간 새우 냄새가 많이 나요 약간 새우 베이스가 들어간 요리를 좀 파는 느낌인데 오, 맛있을 것 같아 나름대로 저기 보면은 상도 많이 탄 곳이야 자 일단 음식이 나왔는데 보니까 이게 면이랑 이제 국물이 같이 나오는데 면을 먹을 때 국물을 이제 조금 곁들여 갖고 이제 먹으라고 하는데 와, 일단은 이거 좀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좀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느낌인데. 일단 면제차는 꼬들꼬들하게 굉장히 약간 얇은 느낌의 면인데, 맛이 굉장히 일단 처음에는 그냥 바다를 통째로 삼켜먹는 느낌이어서 딱 먹었을 때첫 맛이, 응? 그냥 바다인데? 오, 조금 낫다. 베이스가 약간 새우, 그리고 약간 굴. 소스 같은 느낌? 일단 요거를 그냥 한번 담가서 먹어 볼게요. 바다 맛이 좀 들나게. 아, 이러니까 좀 낫다. 남자가 씨 이런 거못 먹고 있냐? 제가 중국에 이렇게 오래 살았는데 진짜 아직까지도 안 먹어본 음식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정말 이런 거 보면은 와 중국이 정말 큰 나라구나. 약간 이런 걸 많이 느끼고 사람들이 또 많지 않습니까? 입맛이 참 다양하구나를 많이 느낍니다. 야남자랄게아 맛있네. 이런데 좀 바다맛이 좀 들나네. 여보세요? 어, 어, 어. 어... 도착했니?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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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래그래그래 그래, 그래. 어.